<coughs> 불편. 난, 나는 지금 매우 불편. 내가 다 뽑아주겠어. 에비게일, 너 드럼 잘 쳐? 드럼 잘 쳐? 무급 휴가를 받았다고 해보자. 어디로 갈래? 무급 휴가? 바닷가. 금방 질릴 것 같은데. 너나 그렇겠지. 흥. <laughs> 너나 그렇겠지. 흥. <laughs> 난 안 그렇거든? 난 안 그래. 안녕, 마루. 난 지금 네 오빠에게 할 말이 있단다. 어디 갔어? 세바스찬 나와. 세바스찬. 세바스찬, 나랑 얘기 좀 해. 주로 해가 져야 밖에 나가. 내가 이상해 보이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석영 좀 먹어. <laughs> 일단 석영 좀 먹어. 근데 너 에비게일이랑 놀지 마. <clears throat> 에비게일이랑 놀지 마. <laughs> 라이너스 씨, 안녕하세요. 있잖아요. 세바스찬이 엄청 에비게일, 에비게일이 밴드 안에 들어오는 걸 엄청 좋아했대요. 왜 좋아하냐고. <laughs> 좋아하지 말란 말이야. 흑흑흑. 다 뽀사버리겠어. 야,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다 나와. 너도 나와. 일로 와. 아, 멜론 줘야 되는데. 아이.
<clears throat> 어, 이거 무슨, 뭐지? 반지다. 어... <laughs> 이거 버리고 싶다. <laughs> 이거, 이거 버리고, 아니야, 여기를. 어, 아이템 수집 범위를 높여준다? 오케이. 아이템 넣을 자리가 없어. 이거 버릴까? 옥? 옥 좋은가? 박물관의 기부? 이거 버려. <laughs> 분노했어, 지금. 다, 네. 정제된 석영도 좋은데, 다 좋은데 넣을 곳이 없어서. 어, 이거. 얼어붙은 석영, 아, 얼어붙은 정동석. <laughs> 분노, 분노로 순식간에 오 층 내려갔다 왔어. <laughs> 분, 분노로 순식간에 오 층 내려갔다 왔어. <laughs> 역시 분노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아무도 나 말리지 마. <laughs> 이러. 야, 야, 야. 잘 갔다 와. 담배 피러 가는 거지? 아니, 드미트리 아저씨는 어디 계신 거예요? 아, 이 분노를 어디에다가 풀어야 할까? <laughs> 아니야, 이거는 연애사기 때문에 다 같이 몰려가면 악영향만 미친다고. 아니야, 뭐 드럼을 아비게일이 친다고 하니까 아비게일이 밴드에 들어가면 좋지 뭐. 그런 거지 뭐. <clears throat> 절임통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 내일 만들어. 오늘은 잘래. <laughs> 오늘 기분 안 좋아. 잘래. <laughs> 와, 집 넓어진 것 봐. 우와, 부엌 생겼어. 와, 레시피 봐. 와, 와. 어, 집장만한 느낌이야. 화장실은 없지만. 와, 어, 좋다. <coughs> 근데 왜 진짜 화장실이 없지? 일단은 먹을 것들을 다 절로 옮겨놓으면 되겠다. 목재가 좀 남아서 말이야. 너에게, 너한테 쓸모가 있을까 싶어서 가져다 뒀어. 조심하고. 나무 고마워요. 이제 이런 것들은 요쪽에다가 두고 요런 음식류들은 저기다가 옮겨두고 하면 되겠다. 그쵸? 잠깐만 여기다가 둘게. 음식을 일단 챙겨서 옮겨 옮겨. 와, 와.
아, 너무 좋다. 집을 증축한 기분이에요. <coughs> 드디어 나에게도 집이 생겼어. 이런 기분? 요리에 쓰인다. 요리에 쓰인다. 요리에 쓰이는 거는 다 옮겨놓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나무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 상자를, 상자를 여기다 하나 더 만들고 여기에다가 어, 필요한 거 놓게 넣고, 오케이. 조자콜라. <laughs> 쌤이 좋아하는 거였죠? 조자콜라. 다가 두고 따콩 슝. 금방금방 그득 차는군. 뿌듯. 절임통도 만들어야겠다. 절임통은 두 개. <laughs> 만들, 아직은 만들 수 없을지도. 모자라서. 하나만 만들 수 있구나. 어, 네 개 부족하네. 네 개 만들면 돼. 다 넣고, 어, 요렇게. 다음에 여기다가는 넣어두고, 잠깐만. 이 상자를 여기다가 놓고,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들어가. 얘들아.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열어놓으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여기 울트라를 만들어줘야겠네? <laughs> 몰랐어. 아, 오케이. 울타리 만들어줄게. 기다려. <laughs> 저기 나오고 싶었구나, 애들이. 아, 몰라봤어. 미안해. 닭들아. 내가 울타리 만들어줄게. 있어봐. 아, 그랬구나. 내가 소를 키우면서 소랑 같이 해가지고 좀 널따랗게 해줄게. <laughs> 치킨런. <laughs> 치킨, 그러네. 치킨 도망갈 뻔했네. <laughs> 치킨들. 일단 얘네들 하나 팔아야겠다. 아쿠아마린. 그리고 건초를 사러 갖다 와야지. 건초 사고, 정동석 깨고, 기증하고, 돈 좀 더 모아서 소를 키우는 겁니다. 아, 어, 저기요? 저기요? 님. 어? <laughs> 어, 님? 쉐인 벌써 일 나갔네? 어, 없어요. 일단 주인장을 만나러 가야겠어. 이렇게 울타리를 세우는 거야. 이렇게 소 키우고. 좋네. 아, 창의력을 발휘해야겠군. 헤일리 안녕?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음, 올 여름엔 멋지게 태닝을 할 거야. 열심히 해. <laughs> 열심히 해.
안녕하세요. 정동석 가공하러 왔어요. 우후. 어, 뭐지? 슬레이트. 우후. 철광석. 어, 온 김에 할까? 아니, 아니, 아니야. 돈 모아서 목장부터 하자. 박물관에 기증한다. 아쿠아머린. 옥. 짜잔. 보상으로 뭐 주나요? 헉! 스타후르츠 씨앗 여름에 심는다. 십삼 일 동안 자란다. 오, 근데 십삼 일이면 여름 지나가니까 내년에 심어야겠다, 이거. 내년에 심어야겠네. 스타후르츠. 내년에 보상으로 심어야지. 음, 내년을 기대하며. 아, 진짜 바쁜 나날이었다. 아, 이벤, 이벤트를 몇 개 한 거죠, 지금? 이벤트 엄청 한 것 같은데, 지금? 체인의 걸 옥을 구합니다. 오늘 중으로 배달해주세요. 방금 옥 줬는데. <laughs> 어제도 달리신 팸? 합이랑도 친해지고 싶은데? 합이랑도 친해져야지. 촌장님 안녕하세요. 응? 이건 뭐야? 아, 집에서 바로 주문할 수 있대요. 이거 사면은. 아직 필요 없어. 돈을 모아서 이런 거 사도 되겠다. 이건 내년에 사면 되겠다. 음. 얘네들은 내년에. 지금은 가축을 키울 때야. 나의 연금들. <laughs> 어? 연금들.
듀, 이벤트 몇 개 봤죠? 어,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엘리엇, 샘 두 개 받고, 알렉스도 받고, 네 개 봤나? 한 번에? 와, 진짜 많이 봤다. 안녕, 마루. 줄 게 없네. 아니, 드미트리 아저씨 어디 가셨어요? 대체 찾을 수가 없어요. <laughs> 드미트리 아저씨. 드미트리 아저씨. <laughs> 드미, 드미 아저씨? 세바스찬 드미 아저씨 봤니? 못 봤구나. 그러니까 찾으면 없어. 아우, 이런 거 만들 수도 있구나. 수정길? 어, 완전 이쁘다. 외양간을 지을 거예요. 외양간. 오, 풀을 베어 사료로 보관할 수 있게. 오, 이것도 괜찮다. <clears throat> 네, 진흙이 없어. 오, 밀로 밀가루를, 사탕무로 설탕을 만들 수 있다. 오, 밀 많이 모아놔야겠네. 오, 비어, 이거 별장 아니냐? 마구간, 말을 사육하고 다닐 수 있게 해준다. 말 포함돼 있다. 오, 슬라임 우리. 슬라임을 스무 마리까지 키울, 기를 수 있다. 물통에 물을 채워놓으면 슬라임들이 슬라임 구체를 만든다. 대형 닭장. 오리가 사육이 가능해진다. 돈 많이 모아야겠다. 세바스찬은 야행성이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집에 되게 오래 있고 이제 프리랜스 프로그래머인데 집에서 일도 하고 뭐 그냥 성향 자체가 집 밖에 나가길 싫어하는 성향 같아요. 슬라임 우리는 던전 같네요. 어. 거친 친구들인가 봐. 아니, 드미 아저씨는 왜 안 보이지? 약하군.
세바스찬은 프리랜서. 네, 자기 성향에 맞게 직업을 선택한 거지. 그냥 집에 나, 밖에 나가길 싫어하는. 근데 히키코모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지켜보고 있으면 되게 자주 나가, 밖에. 쌤이랑도 밴드도 하고 금요일에는 펍에 나가 놀고 담배 피러 마당에 나가고 그런 거 보면 그냥 조용히 집에 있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아예 나가진 않는 친구? 그래서 저번에 호감도 이벤트를 하는데 좀 공감됐어요. <laughs> 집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다들 밖에 나가 놀자고 집에만 있지 말라고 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세바스찬이 나한테 뭐 자신의 답답한 감정을 털어놨어. 나는 집에서 노는 게 아니라 일을 하는 거라고 뭐 이러면서 왜 다들 알아주지 않는 거야? 어, 세바스찬 그런 마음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마을을 떠나 살고 싶대요. 갑갑한가 봐. 마을에서 사는 게. 그냥 좀 이해됐어. <clears throat> 그 마음을. 어, 너랑 좀 비슷한데 나도? 어, 나, 저도 그닥 집 밖으로 나가 노는 걸 좋아하진 않아서. 휴, 휴, 휴. 자택근무자도 이래저래 고충이 많군요. 집에서 일하면 일하는 게 아니라 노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그 마음을 이해했어. 요, 요. <laughs> 이불 밖은 위험해. <laughs> 맞아. <laughs> 어? 하나 더 먹어야 돼.
안 나오네. 어어. 빨리 찾아야 돼. 안 그러면 해가 져버려. 헉, 안 돼. 아쿠아마린? 버려. <laughs> 어어. 아, 집에 가야 할 것 같은데, 이거. 한 층만 내려가면 되는데. 오케이. 오십 층. 어, 장화다. 이게 더 세네요. 그죠? 좋아, 좋아. 빨리 가, 빨리. 이제 집에 가. 오십 층까지 왔다. 와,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오십 층. 근데 이거 몇 층까지 있는 걸까? 막 이제 절반 왔다 이건 아니겠지? 설마? <laughs> 오십 층까지 있을 거예요. 아니, 아니. 한 칠십 층까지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칠십 층. 어, 잠깐. 이거 넣어놔야 돼. 딱히 넣을 게 없는걸? <laughs> 딱히 넣을 게 없는걸? 얼어붙은 눈물 기부를 했던가? 아, 슬레이트. 유리?
네. 으, 다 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지은 것도 다 봤고 이벤트도 엄청 많네요. 갑자기, 갑자기 하루 만에 막 몰아쳐서 봤어. 침대도 넓, 그러네요. 침대 넓어졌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